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여러분은 그 헬스클럽에서 제일 선호하는 고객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연회비를 내고 안 나오는 사람입니다. 몇 번 나오다가 그냥 그만두는 그런 사람이죠. 반대로 헬스클럽에서 제일 싫어하는 고객은 누굴까요? 매일매일 꾸준히 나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세요? 전 최고의 고객에서 요즘은 최악의 고객으로 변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여러 번 등록을 했지만 별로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몇 번 나가다가 그냥 그만뒀죠. 뭔가 계기가 있어서 등록을 했지만 핑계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몇 번 나가고 그냥 그만두길 반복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아닙니다. 요즘은 아닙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 반 이상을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신기해요. 어떻게 내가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스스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제가 변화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헬스장을 꾸준히 나가는 겁니다. 변화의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요, 별다른 변화를 느낄 수 없을 때입니다. 여러분, 독서도 그래요. 누군가 다 독서 중요성 얘기하잖아요. 근데 꾸준히 독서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오랜만에 작심하고 책을 몇 권 사서 읽어도, 그렇죠? 그렇습니다. 왜 그래요? 별다른 변화를 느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책 몇 권 읽어서 확 좋아진다면 누군가 다 책을 읽죠. 여러분, 운동도 그렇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요, 예전에 저처럼 운동하다 말다를 반복합니다. 왜? 변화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제 경우는 이제 오십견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침을 맞아도 낫지 않던 오십견이 2, 3주 이제 운동을 하면서 급속도로 나아지는 것을 느낀 거죠. 참 신기하더라고요. 들지 못하고 위로 올리지도 못했던 그런 팔이, 어깨가 조금씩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거죠. 이를 위해서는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변화를 위해서는 사실 이제 운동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먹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 시간은요, 고작 1시간입니다. 나머지 시간은요, 나머지 시간 우리를 만드는 건 바로 음식이에요. 운동의 최대 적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술입니다. 술을 마시면요, 사실 운동은 돌아옴이 타불이에요. 저랑 같이 운동을 시작한 지인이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강도로 운동을 했어요. 아니, 어떤 면에서 저보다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거의 효과가 없더라고요. 왜? 이 친구는 계속 술을 먹는 거예요. 영업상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물론 운동을 안 한 것보다 낫겠지만 좀 아깝더라고요. 왜? 투자 대비 그렇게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했는데 효과가 낮은 겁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운동은 특히 초반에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몸이 좀 만들어지잖아요. 한 1, 2년 해서 몸이 만들어지면 술을 조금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초반에 우리가 몸을 만들 때 변화를 줄 때잖아요. 변화를 만들어갈 때는 저 모든 걸 좀 절제해야 됩니다. 술도 끊고 음식도 줄이고 트레이너가 권하는 그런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착실하게 해야 합니다. 제 경우는요, 초반에 저녁 약속을 거의 없앴습니다.
만남을 거의 줄였습니다. 왜? 아무래도 사람들 만나서 저녁에 이제 만나면 결심이 무너집니다. 그렇죠? 술도 마셔야 되고 음식도 과식하게 되고. 근데 저는 무엇보다 힘들게 운동한 게 아까웠어요. 조금씩 변화가 오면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을 할 때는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 하는 게 좋습니다. 왜? 한 사람이 풀어져도 다른 사람이 조이거든요. 그러면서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을 할 때는요, 이 안주인의 역할이 결정적이에요. 사실 남자의 몸은요, 아내한테 달려 있습니다. 부인이 무슨 음식을 해주느냐에 따라 남편의 몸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가족을 이렇게 보세요. 가족 전체가 비만인 집은요, 대부분 안주인이 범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혼자 운동하고 혼자 음식 가려 먹는 거 쉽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기름진 음식을 먹는데 어떻게 나 혼자 담백한 음식을 먹겠습니까? 제 경우는 아내와 함께 운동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아내가 저보다 더 적극적이었죠. 운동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습니다. 저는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 지금은 우리 두 딸도 같이 이제 운동을 합니다. 계속하려면 운동에 가족을 끌어들여야 됩니다. 운동을 계속하기 위해서는요, 몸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두 가지 측면을 봐야 돼요. 하나는 근력의 근력. 또 다른 하나는 몸매입니다. 여러분, 운동을 하잖아요? 근력이 좋아지고요, 자세가 달라집니다. 지인 중 한 사람은 세수를 하고 일어설 때 한 번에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이 허리가 안 좋아서. 근데 운동을 시작한 후에 가볍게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3층에 있는 골프 연습장을 올라가는데 항상 여러 번에 나눠서 올라갔던 거예요. 힘드니까. 근데 어느 날 한 번에 올라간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분은 혼자 힘으로 차를 밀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꼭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됐어요. 근데 운동을 한 후에 혼자 힘으로 차를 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력이 좋아지잖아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또 다른 변화는 바로 외모의 변화입니다. 운동을 하잖아요? 몸이 변해요. 처음에는 내 자신의 일을 압니다. 다음에는 주변 사람들을 알아봐요. 그리고 다음과 같은 얘기를 합니다. 얼굴이 작아졌네요. 건강해 보이세요. 탄탄해 보여요. 몸이 변하잖아요? 그럼 옷이 변할 차례입니다. 꽉 조였던 옷을 가볍게 입을 수 있습니다. 허리가 커서 사이즈 작은 옷을 사러 갈 때의 기쁨 참 흐뭇합니다. 이때 수고한 여러분을 위해 아낌없이 옷을 사세요. 이 단계에 도달하잖아요? 그럼 이후는 가속도가 붙습니다.
이미 운동하는 것이 습관이 됐고 어느 정도 중독 증세가 있기 때문에 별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초반에는 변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변화 속도가 줄어듭니다. 몸무게 변화도 없어요. 오히려 늘어날 수 있습니다. 제 경우 몸무게는 거의 변하지 않았지만 허리 둘레가 많이 줄었습니다. 몸무게는 가장 부정확한 측정치예요. 몸무게가 줄었다고 몸매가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가장 정확한 건 허리 둘레입니다. 체중계가 치명적인 이유는요, 안 좋아지고 있을 때 안심하게 하고 좋아지고 있을 때 좌절하게 합니다. 트레이너들은 다 날씬해요. 몸매가 좋아요. 근데 몸무게는 장난이 아닙니다. 많이 나가요. 몸매는 별로인데, 그렇죠? 몸무게는 적게 나가는 것과 몸매는 끝내주지만 몸무게는 많이 나가는 것 중 여러분이 원하는 건 뭔가요? 몸무게는요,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 근데 몸매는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으로 아름다운 몸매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